입니다. 박성균과 김명운인데 또 한 번 붙어요 지금.
예.
네.
김명운 선수 2를 갈 거예요 지금.
아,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번 경기가 마지막 경기인데 오늘 좀 빨리 끝나서 너무 아쉽습니다.
예. 좀 아쉽네요.
그렇기 때문에 루비 해설이 오늘 루비의 star 강제 가지고 오늘 새벽까지 방송을 같이 하겠다 이런 말을 또 시청자분들에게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건 대단한 겁니다.
예.
우선 경기 가서 이야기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스베누가 후원하는 소닉 올스타 16강전 C조의 최종전입니다.
어떤 시청자가 그랬죠?
여기서 이긴 선수가 8강 가는 거거든요. 토론 경기 가보도록 하죠.
네. 아, 오늘 처음 대각 나왔네요.
아, 좋아요.
예, 마지막 전답게. 진짜 여기서 이겨야지 최종 승리자가 되는 거거든요. 물론 김명운 선수 져서 패자전에서 올라왔지만은 여기서 이겨야지 진짜 이긴 거거든요, 사실.
네. 자, 맞습니다. 5시 노란색 테란이 박성균, 11시 빨간색 저가 김명운 선수인데 어떻게 보면 루비 해설이 이런 말을 했다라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겁니다.
예. 네. 어떤 말이요?
예. 그 이번 오늘 방송 분량이 안 나왔기 때문에 자기 자신 희생해서 league 아니요.
아, 근데 또 눈 썩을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왜냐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원하세요. 시청자분들이 그럼 스티커로 원하는지 안 원하는지 한번 보죠.
예. 예.
만약에 스티커 누가 100개 쏜다! 그러면은 원하는 거고요.
예.
100개 안 쏜다 그러면 안 원하는 거.
아, 예, 알겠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오, 일단은 박성균 선수 예, 8배럭 같기도 하고 지금 서플이 없는 상태에서 예.
예, 아무도 안 원하시네요. 이거는 8배럭이죠? SP 또 나갑니다, 지금. 소닉 TV입니다. 스티커 100개! 와, 원하는 사람이 있네요. 예.
아니, 시급 계속 깎으면서 예.
아니. 원하는 사람이 아, 제가 안 샀어요, 여러분. <laughs> 아니, 제가 안 샀어요.
<laughs> 아, 예.
<laughs>
일단 이러면서 8배럭.
근데 박성균 선수가 오늘 계속, 예, 그렇죠.
왜냐면 한번 통했거든요, 저거.
계속 8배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물론 그 맵과 그 위치는 달랐지만은 어쨌든 그 8배럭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아, 근데 추천 진짜 너무 안 눌러주시네요, 여러분.
아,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예, 이런 명경기 또 어디 가서 볼 수 있나요, 또.
그렇죠.
예.
여러분들 추천이 너무 적기 때문에.
아, 근데 일단 김명운 선수 12 앞마당을 선택을 했어요.
아, 자, 지금 앞마당 올라오고 있고요.
물론, 예, 물론 대각 위치이기 때문에 약간 거리가 멀지만은 지금 12 앞마당을 했기 때문에 약간 저글링 나올 때까지만 버텨줘야 되거든요, 김명운 선수 입장에선.
네. 자, 김명운이 아까도 8배럭 한번 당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대로 막아줘야 되거든요.
예.
예, 필드 위에 가격 영상이 감사드리고요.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러면서 들어오는 자, SC 봤어요. 근데 여기까지
아, 근데 지금 대각으로 가거든요? 아니면 일단 센터에 배럭이 있나? 한번 갈 겸. 그렇죠. 다시 꺾어줘야 되죠.
자, 꺾는데 마린들을 빨리 봐야 됩니다.
네.
봤어요.
빼줘야죠. 이러면은, 예, 일단 드론 나오면서 벙커 짓는 것까지 막아줘야 돼요.
봤습니다. 자, 이러면서 spawning pool 완성 거의 다 되고 있고 이어 벙커거든요 지금 박성균.
1차적으로. 네.
자, 이러면서 지금 드론 두 마리 나오고 있는데, 자, 마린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벙커 하나 완성되고 있고요 지금.
예, 지금 박성균 선수는 일단 칼을 뽑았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든 피해를 최대한 많이 주던가 아니면 게임을 끝내줘야 돼요.
네, 그렇죠. 또 설마 8배럭 하겠어라고 생각했던 김명운이 예, 이번에 막아줄 수 있을지. 자, 박성균 또 했거든요 지금.
예, 그래도 일단 드론 위치는 좋아요. SCV가 없기 때문에.
네, 아, 컨트롤.
아, 예. 근데 문제는 벙커가 완성되고 있어요, 지금.
자, 이러면서 지금 벙커 완성된다 하더라도 저글링이 나오거든요 어차피.
네.
김명운도 아, 잘 막고 있습니다. 자, 완성됐습니다만 예, 저글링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larva에서 나왔어요.
예, 일단 잘 막긴 막아줬어요.
나왔어요.
드론 피해 없이.
아, 잘 막았습니다 김명운.
예, 이러면은 박성균 선수 입장에서는 벙커 하나 버린 거거든요.
예, 김현수 이번에는 정말 잘 막았습니다.
네. 지금 운이 좋았던 거는 일단 대각 위치이기 때문에, 예, 거기다 SCV가 나오기 전에 마린을 끊어버려서 진짜 잘 잡았어요.
네.
김명운 선수 타이밍을.
자, 아, 진짜 박성균 맨날 똑같냐. 아무튼 게임 볼 때마다 지겹다 아주 이러는데 사실 이런 것도 기술이거든요.
아, 그쵸. 아, 그리고 막말로 얘기해서 배우자도 결혼하면 맨날 보잖아요.
예. 네.
안 지겹잖아요. 그쵸? <laughs>
아, 그 죄송한데 <laughs> 뭐 드립이
예. 예. 아, 근데 맞는 말이니까 또.
아니 갑자기 배우자 드립이 왜 나옵니까?
예. 아, 맨날 보니까.
아, 조시큰 김태경이 여기서 여러 개 하면서
네. 아, 감사합니다. 왜요?
닉네임이 아, 제가 말실수한 것 같네요.
예.
<laughs> 지금 순간적으로 읽었는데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저도 약간 당황했네요. 예.
예.
네.
자, 소닉 옆에 김태경이냐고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야, 이 새끼야!
아닙니다.
김태경 선수겠냐? 딱 봐도?
그쵸, 물론.
시청자 장난치나 이새.
<laughs> 그쵸.
아이 개불알 새끼야. 진짜 불알을 말 안 하려는데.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김태균 선수 좋아하기 때문에.
아, 저도 좋아하거든요.
예.
근데 아니 이 루비에서를 김태경과 비교를 합니까?
아, 예.
진짜 눈이 썩었나 진짜.
아, 그쵸. 아, 그거 인정합니다. 김태균 선수 워낙 잘생겼기 때문에 또 그 점에 있어서.
아, 진짜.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김태경이세요?
아니 김태경은 아닌데 신발킥 태연이 영상 시발개 감사합니다.
예.
아니 루베에서를 김태경과 비교하니까 제 기분 나빠져서 저는 김태경 좋아하거든요.
예. 예. 아니, 김태경 해설도 가만히 있는데 왜 옆에서 안 선수, 예, 가만히 있는데.
아니 김태경 선수거든요. 예.
아, 어쨌든 뭐 저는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뭐.
진짜 김태경 선수랑 루베에서랑 안 헷갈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러면서, 예. 아, 근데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시청자분들.
눈이 있으면, 예.
<laughs> 자, 저분들. <laughs> <laughs> 오른쪽 분 안경 쓰신 분 전 프로게이머 김봉준이신가요?
<laughs> 아니, 근데 막말로 김봉준 선수 그렇게 못생긴 건 아니거든요, 사실. <laughs> 왜 안경을 바로 봤죠?
아니 저 원래 안경 벗어요. 안경 잘 안 써요. 양현찬 스강이 감사합니다. 안경 벗으면 몽구
<laughs> 아니 그럼 뭐 안경을 끼라는 거예요? 뭐 안 끼라는 거예요? 근데 막말로 해서 뭐 몽군 선수도 저는 개인적으로 잘생겼다고 <laughs>
김봉준 하렵니다. <laughs> 김봉준 하렵니다 그냥. <laughs> 자 어쨌든 자 저글링들이 지금 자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양현찬 스강이 감사드리고 이제 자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게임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예. 예, 이러면서 일단 김명운 선수 3회처리 뮤탈을 선택을 해줬고, 예, 박성균 선수 무난하게, 물론 8배럭은 실패는 했지만은 앞마당 잘 가져가줬으면서 일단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저글링도 못 들어가고 있고, 자, 벙커까지 있는데 마린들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지금.
네.
자, 3barrack에 어쨌든 엠베 업그레이드 돌아가고 있고, 자, 김명운 복수해야 되거든요. 현재 스코어 오늘 경기 2대1로 지고 있거든요, 김명운이.
아, 그쵸. 아, 그쵸. 거기다 지금 8배럭까지 잘 막아줬기 때문에, 드론 피해 없이 막아줬기 때문에 지금 김명운 선수 굉장히 좋은 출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털 하나 올라가는데 박성균 병력 한번 빠져나가는데, 자, 발업된 저글링들이에요.
예, 일단 이거 빼주고 일단 시간을 벌여주면서 sunken 한두 개 정도 지어주는 것도 좋고요.
네.
일단 7시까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7시에는 뮤탈 나오기 전에 한번 갈 것 같거든요.
자, 그렇죠. 마린들 메딕 4기와 함께 나가고 있는데 3barrack이고, 자, 이번에 박성균 선수, 예, 병력들 지금 준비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근데 박성균 선수도 조심해야 할 게 일단 뮤탈이 나오기 직전이기 때문에 저 병력 괜히 나가서 싸먹히면 안 돼요.
자, 싸먹히면 안 되는데 마린 병력들 지금, 자, 마린들 메딕들까지 끌고 올라가고 있는데, 자, 7시 멀티, 자, 뮤탈리스크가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이 나오는 병력이 메딕은 많다만, 예, 컨트롤 신경 써야 됩니다 박성균.
네. 아, 그쵸. 네. 그래도 뭐 박성균 선수 나쁘지 않은 거는 어쨌든 뮤탈이 공격적으로 가지 못하고 방어적으로 막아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간 동안 또 벌어주는 거거든요, 저게.
네. 자, 그렇죠. 하지만 이 병력이 허무하게 잡혀버리면 오히려 지금 이게 손해가 될 수 있어요 박성균.
네.
자, 지금 시간과 멀티까지 압박을 동시에 주고 있는 박성균이거든요.
예, 김명운 선수는 이 병력 어떻게든 싸먹힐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싸먹을 생각을 해야죠.
아, 예, 싸먹을 생각.
싸먹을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예, 싸먹힐 생각은 게임을 지겠다라는 거거든요.
아, 그죠.
자, 어쨌든 지금 3barrack.
이러면서, 와, 박성균 선수 진짜 8배럭 그 실패했다고 해도 누가 봐도 뭐 8배럭 안 한 것 같아요, 느낌이.
아, 그렇죠.
예, 그만큼 팽팽해요, 지금.
예, 운영 자체를 잘하니까.
네.
자, 뮤탈 저글링 또 한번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김명운 선수 저글링 꽤 많아서 이 병력 어떻게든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타이밍 재고 있어요. 지금 박성균 선수 후방에서 또 오고 있는데,
자, 뮤탈 한기 잡히고요.
예, 저거 싸먹힐 것 같거든요, 지금.
자, 싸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눈치채서 다시 빼죠.
자, 근데 7시 멀티가 좀, 아!
아,
투성크 적절합니다, 김명운.
예, 이렇게 되면 이병력, 예, 고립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자, 저글링도 많기 때문에 오히려 나오는 추가 병이 끊길 가능성이 높고, 자, 뮤탈로는 네, 컨트롤해주고 있고요. 센스 좋습니다.
네.
이런, 어떻게 보면 이런 센스가, 아, 죄송합니다.
네.
센스가, <laughs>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저는 익숙해서 이제, 예.
예. 네. <laughs> 익숙하다 말하면 제가 평소에, 예, 그런 말을 좀 많이, 예, 말 실수할 수도 있는 거죠.
<laughs> 예. 아, 맞네요. 아, 그쵸. 아, 그쵸.
해설하다 보면. 자, 여러분 스킨 또 뿌려지는데 투성큰 있죠, 지금.
네. 근데 일단 박성균 선수 저 병력 합쳐지면 저거 뚫려요.
자, 뮤탈리스크들이 다시 한번 마린 잡아주고요, 지금.
예, 아, 저글링들이 왜 빼가지고.
아, 이거는, 자, 저글링들이 뒤에서 오는데, 자, 뮤탈리스크 빨리빨리 올라오고,
김명운 선수 괜히 저글링 뺐다가 지금 7시 멀티 날아가면 사실 게임 힘들어지거든요.
자, 하지만 막아내면 됩니다. 자, 박성균의 7시 멀티 여기서 최대한 더 피해주고 공일업된 마린으로.
아, 근데 지금 뮤탈도 많이 잃었고 럴커도 깨어나자마자 지금 잡힐 것 같거든요.
자, lurker 두 마리 깨어났는데 lurker burrow 두 마리 잡히고 저글링과 뮤탈 달려들어서, 자, 마린들 한번 막아냅니까? 막아내긴 막아내는데요.
근데 예, 막아냈긴 막아냈는데 지금 뮤탈을 너무 많이 잃었어요.
김명운 막아냈습니다, 우선. 네.
지금 뮤탈로 한 게 없어요, 사실. 병력을 잡았지만.
그렇죠. 그래도 막아냈기 때문에 7시 안 깨진 건 맞거든요, 지금.
예. 네, 그쵸. 물론 김명운 선수 7시만 멀티만 지켜낸다면 좋은 거예요.
네.
예. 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박성균 선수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자.
아, 근데 메딕이랑 같이 가면 더 좋을 텐데, 지금.
아, 근데 김명운이 못 막은 건 사실이에요. 잘 막지 못했어요.
예, 왜냐면 지금 럴커 2개까지 잡혔기 때문에 7시 무방비 상태거든요.
네. 아, 저글링 뮤탈로 최대한 버티면서 저글링 뮤탈 더 많이 뽑아 내려옵니다, 지금.
예, 일단 이병력을 잡아줘야죠, 지금. 저글링만으로도.
네, 메딕이 없기 때문에 저글링만으로 마린들의 그 중요한 부위를 긁어서라도 잡아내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쵸. 그쵸. 물론 죽진 않죠.
예.
예.
죽은 거죠. 그 중요한 부위가 없으면.
아니, 그러면은 그 내시들도 없었어요.
아니, 남자로서의 인생은 죽은 거죠.
아, 그죠. 남자로서 인생을 죽어도 뭐 제2 인생을 살 수 있잖아요, 또.
그렇죠.
어떻게 보면.
예.
예. 요즘 또, 예, 그럴 수 있으니까.
예.
예.
저희 이제 나이 먹고 이런 거 안 하기로 했잖아요, 이제.
예. 예, 그쵸.
예. 루비해설도 이제 30살인데.
아, 근데 죄송한데 나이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제가 이게 워낙 드립을 쳐야 되긴 쳐야 되는데.
아, 그쵸. 왜냐면 또 시청자분들도 또 재밌어야 되니까.
예. 아, 그렇죠.
왜냐면 제가 그렇게 해설을 집중적으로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자, dropship이 지금 6시 dropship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명장면인데요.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
예, 6시 dropship 하면 또 유명하거든요.
아, 그쵸.
자, 저글링 한 개가 좀 늦었어요.
지금 이 타이밍에 사실 dropship 올 거라고 예상을 못 하거든요, 김명운 선수.
아, 7시 dropship 내립니다. 7시에. 예.
아, 이러면 또 병력부터 빼서 7시 지켜내려면 또 시간 걸리거든요.
아, 이건 박성균 선수 생마린들이 달립니다.
예.
생마린.
아, 이러면 드론도 다 털릴 것 같거든요.
자, 드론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10마리, 11마리, 12마리까지 잡힙니다.
아, 거의 다 hatchery까지 부셔져요. 지금 워낙 거리가 멀리 있어서 hatchery 깨지고요.
예.
아, 이렇게 되면은 김명운 선수 Dropship 한 방으로 7시가 이렇게 허무하게 또 깨지네요.
아, 이런 거는 김명운 선수의 치명적인 미스입니다, 지금.
예. 와, 드론까지 또 잡아주는 센스.
아, 박성균. 예, 오늘 김명운 또 잡으면 사이버 3세트 다 잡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김명운 선수 이번 경기까지 지면 좀 멘붕 올 것 같거든요. 그 박성균 선수한테.
자, 그렇죠. 이러면서 지금 lurker 4기와 저글링들이 있는데 하이브의 defiler mound까지 올라가고 있는 김명운 선수 좀 늦는 감이 있습니다, 지금.
예, 왜냐면 지금 탱크도 4기까지 나와 있고 사베까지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지금 김명운 선수 약간 좀 아쉽게 됐는데요. 지금 7시 멀티까지 날아간 상태라서.
야, SONIC TV 저그전 승률 90%에 육박하는 이 박성균이 왜 90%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예. 와.
자, 김명운.
아니, 8배를 이렇게 진짜 잘 막아냈거든요, 김명운 선수.
네.
와, 근데 지금 박성균 선수 이렇게까지, 와. 저 감탄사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는 감탄사밖에 할 말이 없는 그럴 만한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예, 거기다가 지금 김명운 선수 물론 지금 defiler mound 완성됐지만 업그레이드 했는데 좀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아, 김명운 한번 쌈 싸먹을 수 있을지. 하지만 박성균이 쌈을 제대로 못 싸먹게 하는데 그래도 김명운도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예, 잘 막아냈어요. 일단 진영상으로.
야,
아, 이거 박성균 선수 이 점은 좀 약간 아쉽네요. 너무, 예, 멀리 멀리 해가지고 김명운 선수가 잘 싸웠어요, 이번 건.
동시 투멀티를 하자는 김명운 잘 막았고, 이거는 또 야, 쌈을 기가 막히게 쌌습니다.
예.
진짜 전 김명운 만나면 쌈 한번 싸달라 하고 싶어요, 진짜.
예. 아, 예, 저도요, 진짜. 아니, 진짜 잘 막았고요. 이렇게 되면은 김명운 선수 디파 나올 때까지 시간도 충분히 충분히 버려졌고.
버렸다고요?
아니, 버려졌다고요.
아, 버려줬다.
예, 버려졌다.
예.
와, 이걸 또 이렇게 한 번, 예. 지금 한 대씩 주고 받은 거거든요.
그렇죠.
예.
드론 한번 잡히고요. 자, 어쨌든 dropship 또 한번 지금 드랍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쌈드립 좀 그만 치라고.
예?
쌈드립 좀 그만 치라고 그러는데, 아, 그만 치겠습니다.
근데 제가 또 싸움을 좋아하니까 또.
예. 자, 아, 7시 canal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자, 바로 뛸 준비해야 돼요.
예.
자, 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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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뜁니다.
그쵸.
뜁니다. 뜁니다. 자, 이번 뛰고, 자, 앞마당 쪽에 lurker 3개 있고, 자, 이쪽 저글링들은 마린들을 반기러 갑니다.
눈치챘죠? 아, 근데 저글링만으로 지금 부족해요, 지금 이거.
예, 근데 부족해도 우선은 이렇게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네. 일단 거기 다시 럴커가 지금 못 들어가는 게, 아니, 못 나가는 게, 그렇죠.
아하, lurker 두 개인데 올라와요, 마린들 그냥 쑥쑥.
아, 박성균 선수.
자, canal을 더 나와야 돼요.
지금 디파도, 아, 디파 이제 나왔는데, 아, 적절했어요.
자, Dark Swarm 뿌려줍니다. 적절합니다. 자, canal, 아하, 마인 하나에 canal 옆에 마인 있는 센스.
와! 와.
와, 박성균 기가 막힌데요.
아, 누가 보면 마인이 canal까지 부신 줄 알겠어요. 예.
예.
그런 느낌 받았거든요, 방금.
와, 김명운을 잡는 박성균의, 야, 정말 쩌는 플레이인데요, 이거는.
예, 이렇게 되면 또 7시 멀티 또 날아가거든요.
사실 뱀 중에 독사가 무서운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독이 있어죠.
맞습니다.
예.
독에 만약에 뱀한테 물리면, 독사한테 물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예, 마비가 오죠.
<laughs>
예.
<laughs> 제가 루비 해설 듣고 제 머리에 마비가 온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맞는 말이니까.
예. 자, 독사. 이거 루비 해설도 오늘 별명 이제 독사입니다.
예. 예. 아우, 좋은 별명이네요.
네.
예.
자, 럭 두 개죠.
와, 이것도 vulture 한 기까지.
자, 커널에서 자, 빨리 들어가야겠죠.
아, 거기다 또 커널 앞에 또 마인 지어가지고 오자마자 또 폭사.
네. 야, 정말 독사적인 플레이네요.
예, 이러면서 또 박성균 선수 지금 또 6시 멀티 언제 가져가지고, 와, 괜히 왔다가 한 대 맞은 거거든요, 지금.
네. 야! 그렇죠. 럴칸데 왔다가 지금.
예, 마치 UFC로 하자면은 펀치 한 방 날렸는데 그 옆에 있는 심판이 맞은 거죠.
네.
아, 진짜 박성균 선수 좀 이러면서 또 그 세 번째 경기랑 약간 비슷하거든요, 지금. 예.
<laughs> 오늘 참 정말 저희 드립 막 터지는데.
예. 예. 왜냐면 또 UFC 좋아하기 때문에.
예.
예.
자, <laughs> 나왔던 있고요.
와, 미사일 터렛까지.
<laughs> 오늘 방송은 녹방 안 하겠습니다. 예.
예, 약간 좀 창피하긴 하네요.
예. 야, 7시.
오, 이거는 앞마당까지 같이 가져가겠다. 그만큼 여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렇죠.
예.
네.
와, 박성균 선수 그 후반 능력 진짜 대단하네요.
<laughs>
사실, 예.
시청자들이 <laughs> 루비 시급을 깎아야 된다, 이런 말 하네요.
아, 저는 어차피 깎을 것도 없어서 막 던지고 있거든요.
<laughs>
사실 깎을 테면 깎아요. 뭐.
그 SONIC TV 직원분들은 루비에서 나갈 때 돈을 오히려 받아야 퇴근시킬 수 있게.
예. 아, 전 도망갈 거예요.
예.
예.
<laughs> 자, 양현찬 습관 감사합니다.
예. 아, 이러면서 또 배치했거든요. 앞에 탱크 또. 와.
들이 지금 공격 붙고, 자, 스컬도 날아오는데 한 개, 자, 두 개까지 두 개.
와. 물론 뱃을 줄이는 건 좋지만은 지금 김명운 선수 좀 안타까운 게 지금 세 번째 판이랑 비슷한 상향으로 계속 가고 있거든요, 지금.
아, 근데 잘 버티고는 있어요 지금. 네.
아니, 박성균 선수 저그가 어떻게 잡아야 되죠, 이러면?
잘해서 잡아야겠죠.
예.
자, 여러분 저거는 럴커들이
예, 왜요?
<laughs> 아니, 저도 참 잘해서 잡아야 된다라고.
<laughs> 아니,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니까, 예.
<laughs> 자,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니까.
예. 야, dropship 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오늘 박성균 선수 날라다니는데요, 진짜.
야, 오늘 이 dropship이 정말 큰 일을 해내고 있거든요. 이 dropship 뭐 해줘야 됩니다.
예, 이 선수. 와, 진짜. 옛날 그 임요환 선수의 dropship 보는 것 같아요, 진짜로. 예, 어디에서 나올지 몰라요.
맞습니다. 선수들. 아, 또 마인 깔아요.
아, 4벌죠.
와, 진짜 저거 힘들게 하네요.
예, 진짜 저그로서 진짜 짜증나겠네요, 진짜.
와, 김명운.
박성균을 만나서 정말 힘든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아, 드론 거의 다 털리고요, 또.
오히려 임진묵 선수가 최종전에 오길 바랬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네.
와, 박성균 선수 저그를 이렇게 잘 잡, 물론 1위 1위니까 1위 다운 플레이인데, 와, 이 정도일 줄까지는 사실 몰랐네요.
네. 아, 진짜 기가 막히네요.
아, 이거 신경 또 못 쓰고 있고요.
김명운 선수 이미 멘붕을 당한 듯한 느낌이거든요, 지금.
와.
자, 골리앗과 벌처 또 옵니다, 지금.
아, 김명운 선수 안타까운데요. 이러면 진짜 김명운 선수 멘붕 오늘 잠 못 잘 것 같거든요.
예. 그래도 막으러 오고 있는 김명운도 대단해요, 지금.
아, 그쵸.
아, 근데 벌처에게 드론 피해가 너무 큽니다, 지금.
예.
막아도 막은 게 아닌 게, 자, 럴커들 있지만 지금, 아, 럴커들 다 놓고 있고요. 탱크들까지 또 오고 있죠, 지금.
예.
골리앗까지.
이게 막아도 막아도 아닌 게, 지금 박성균 선수 지금 7시 또 지금 돗자리 피고 또 김밥 먹고 있거든요, 지금.
아, 진짜.
예. 행복해 보여요, 되게.
김밥들이.
예, 아, GG.
취재! 박성균 선수가 8강 티켓을 들고 올라갑니다.
와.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와, 이런 퍼펙트한 경기 박성균 선수 어느 저그가 와도 진짜 못 이길 것 같아요. 진짜로.
임홍규라면은 요즘 원탑 분위기라는데 가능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저는 지금 박성균 선수한테 걸고 싶네요.
오, 뭘 걸 수 있죠?
예. 뭘 거냐고요? 그냥 이기겠다면 뭘 걸지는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뭘 걸지는 않고 그냥 이 선택을 하겠다. 예.
자, 그냥 선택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알겠습니다.
예.
자, 박성균 선수 성대모사로 8강, 예.
예,
오,
힘들게 올라갔는데 8강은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비슷한가요? 약간 술 먹고 한 거거든요, 이게.
대박. 예, 왜냐면 저는 솔직히 해서 프로게이머 성대모사를 이렇게 잘하는 사람을 처음 봤습니다.
예.
솔직히.
아, 그래요?
예.
저도 처음이거든요, 사실.
그럼 아쉽게 김현수 지긴 했지만 김명운 선수가 지금 속마음을 한번 성대모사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명운 선수. 죄송한데 제가 뭐 개그맨은 아니잖아요.
아, 개그맨은 아닌데, 아, 그래도 김명운 선수까지만.
성대모사 달인도 아니고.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비록 게임은 졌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아니 해봐요. 해봐요.
예.
예, 김명운 선수 한번 성대모사 한번 해봐요. 아, 자, 한 두 명만 해봐요.
우선 몽군부터 해보겠습니다.
예. 예, 몽금 선수부터.
야, 맛있다. 난 밥 다 먹을 거야.
아니, 죄송한데 그 저팔계 아닌가요?
저팔계 성대모사하고서 그 몽군 선수라고 하면은 몽군 선수 입장에서 약간 예.
아니 근데 저는 재밌기라도 하잖아요.
예. 또. 그럼 아니 그 제가 지정해 준 선수.
예, 예.
임진묵 선수.
임진묵 선수요.
예.
오늘 뭐 깔끔하게 이기고 8강 올라가서 기분 좋고요.
제가 기대할게요. 예.
<laughs> 더 열심히 해서 결승에서 <laughs>
죄송한데 하지도 못하는 거 저한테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할 수 있는 걸 좀 시켰으면 좋겠어요. 예.
아, 이제 저희 하지 말죠.
예.
저희 나이 먹고 예, 이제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그쵸. 예.
정말 그래도 이제 저도 이제 <laughs> 나이 먹어 가는데 예, 혹시라도 직원들 볼까봐 창피해지네요.
네, 그쵸. 저도요. 제 얼굴이 좀 창피하긴 하네요.
아, 그래서 저도 이미지가 있는데 예, 직원들이 볼까봐 좀 창피하네요.
예. 예.
자.